네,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이제 비트코인은 저는 여전히 올해 중에 9만 달러를 찍는다. 예, 그리고 현재는 상승 깃발형 패턴을 거의 마무리 단계다. 결국은 글로벌스타가 강조드렸던 5만 7천 불까지 결국 왔다 갔죠. 예, 제가 이제 우리 멤버님들께 이제 5만 7천 불에서의 강력한 지지를 말씀을 드렸고, 레이슐츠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5만 7천 불의 근거는 바로 이거였어요. 이거. 예, 글로벌스타가 이게 자클리하게 늘 추천드리는 했던 분석드렸던 거의 근거는, 예, 이제 우리가 하이먼 민스키 모델을 자주 얘기하잖아요. 예, 김 사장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하이먼 민스키 모델이 우리가 2017년도 18년도 무렵에 많이 회자됐던 얘기입니다. 물론 이 이론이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 하이먼 민스키라는 사람은 여기 뭐 보시면 1919년도에서 1996년까지 사셨네요. 그러니까 한 77세에 돌아가셨는데, 흔히들 뭐 하이먼 민스키 모델 많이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분석해서 올려놨죠, 과거에. 그래서 이제 뭐랄까요. 하나의 결국은 이런 패턴이 늘 형성된다는 거죠. 하나의 뭔가가 만들어지고 탐욕을 불러오고 공포를 주고, 다시 이런 형태의 반복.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도 같은 맥락으로 우리 뭐 이때 이건 바이낸스 차트다 보니까 없었는데 2012년도부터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이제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자맹기와 성장기를 거쳐서 탐욕기를 불러왔었고, 그리고 이제 한번 붕괴가 됐었죠. 비트코인의 이제 무가치론 뭐 등등해서 그때 찍었던 저점이 바로 3150달러입니다. 3150달러. 그때만 해도 뭐 2만 달러 찍고 3150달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 다 좆됐다, 끝났다, 이 바닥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의 비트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되죠. 리먼 사태가 아니라 저기 코로나 이펙트 때 이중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비트코인이 반감기였던 2021년도 요 무렵을 근거로 해서, 정확하게는 2020년도 말이었죠. 반감기가 요 무렵이었죠. 네. 그때를 근거로 해가지고 이제 한 차례 엄청난 엄청난 폭등을 해서, 깜짝 놀라게 하는 사태가, 박민수님 어서 오세요. 깜짝 놀라게 한 사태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역시나 또 한 번의 붕괴기가 오죠. 붕괴. 붕괴기가 와서 이제 2만 불을 또 위협하는 상황. 뭐 이때만 해도 온갖 비관론이 아주 그냥 작살했었죠, 여러분들. 온갖 비관론이. 네, 끝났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결국은 이제 ETF라는 이제 미국의 ETF라는 상품을 출시하기 위해서, 기관들은 이미 알았다고 봐야 되겠죠. 결국은 이제 그 ETF가 승인된 게 올해 1월 20일 경이었나요? 1월 16일 경이었나요? 하여튼 그 무렵까지 이제 5만 불을 이제 올렸죠. 그때 우리가 이제 글로벌스타가 채널 모델로 드렸던 설명이 요거였죠. 야, 이거 채널의 가운데는 무조건 간다. 그 다음에 피보나치상 786, 예, 786짜리에서는 이건, 예, 붙들고 늘어져야 된다. 이런 의견을 드려서, 예, 우리는 이제 2만 불 아래에서부터의 적극적인 매수를 통해서 적어도 5만 불까지 끌고 왔었고, 그리고 이제 ETF가 이렇게 한번 출시가 되고, 이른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야 한다는 것처럼 한번 눌렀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도 이 역헤드앤숄더 모델이다. 이거는 전형적인 역헤드앤숄더 모델이니까 걱정할 거 없다. 예, 그래서 이제 또 한 번의 상승을 예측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73,000이 찍고 이제 여기 붕괴될 때 제가 글로벌스타가 아, 이거 단기적으로 끝났다, 이런 또 의견을 명확히 드렸던, 예, 여러 가지 역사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몇 주간의 이제 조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바로 이 붕괴기의 저점과 이번에 피크를 찍었던 고점에 첫 번째 23.6%가 여기다 57이다. undershoot이 조금만 나오면 한 5까지도 왔다 갈 수 있지만, 예, 역시나 강력한 지지라인을 보였죠. 57에서. 예, 이제 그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예, 그리고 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무브먼트를 보면 첫 번째의 이 태동이 있었죠. 태동. 요거를 태동. 예, 그러니까 만 한 6,000불부터 만 한 7,000불부터 쭉 올라왔던 이 태동기 있죠. 태동기. 요게 그림이, 예, 뭐 이렇게 그리면, 예, 이건 좀 그림이 약하다. 첫 번째 태동기, 예, 여기서부터 이제 이런 형태로 태동이 됐었고, 예, 예? 너무 크다 이건 또 그림이, 그죠? 그림이 뭐 약한 게 낫겠네. 이게 태동기를 하나 만들어 줬었고, 그죠? 예, 그리고 예, 조정을 또 한번 당연히 하죠. 조정은 뭐 원래 correct 조정 없는 건 없는 거니까, 예, 조정을 했고, 그죠? 그 다음에 거대하게 보면 요게 하나가 하나의 사이클이에요. 이 상승이 하나의 사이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엘리엇 이론, 엘리엇 파동 이론도 그렇고, 또 이 파동 이론, 모든 파동 이론도 그렇고, 모든 파동은 크게 보면 한 놈의 두 시기의 석삼의 너구리의 오징어로 구성이 돼요. 오징어. 흔히 말하는 이렇게 5파로 구성이 되는데, 현재 구간이 바로 조정 4파 구간이다. Corrective fifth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조정 4파. 예, 현재 correction 중이라는 얘기죠. 여기 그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해서, 예, 하나, 둘, 여기를 3번, 여기 4번. 예, 그래서 아직 5번이 더 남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아마 거의 무조건 맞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5번의 이 위치가 얼만큼 갈 것이냐, 이제 그건 이제 우리가 measurement를 기술적으로 측정을 할 때 조금 짧게 가면 올리고 누르고 올리고 누르고 올리는 요 웨이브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의 이제 크기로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측정을 해보면 해보면 이렇게 해서, 예, 항상 계량학적인 방법으로, 예, 대충 무슨 저거 어디야, 그저 뭐 아크 인베스트먼트 그 아즈메는 맨날 무슨 뭐 50만 달러 아니 500만 달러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기본적으로. 예, 그럼 요렇게 무슨 이제 확장값으로 보면, 그래? 올리고 N자형을 만들었고, 여기서 한 번 더 올리면 대략 83,000, 예, 138, 100, overshoot 좀 나오겠죠. 그러면 거식으로 볼 때는 여기는 얘기예요. 한 8만, 한 5, 85K 정도에서 overshoot 조금 세게 나오면, 예, 한 93K, 예, 그래서 85에서 93K 정도까지의 85,000에서 93,000 달러까지의 랠리를 저는 글로벌스타는 예상을 하고 있다. 그리고 모든 모양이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최근에 한 더 달 안 가니까 그냥 막 좀이 쑤셔가지고, 예, 여러분들을 보면, 아, 그냥 냄비 근성이 많아가지고, 예, 근데 이 어떤 경우에도요, 조정은 늘 있어요, 여러분들. 예, 예를 들면 요때 이 첫 번째 태동기 때도 요 구간이 대략 얼마였어요? 기간적으로. 더 길었어요, 그때는. 원래 태동기 때가 좀 더 깁니다, 조정이. 예, 요때 구간 조정 한번 보셔봐요. 요 크기가. 예, 요때가 대략, 4월 14일에서 6월 14일 딱 두 달 했네요. 2개월. 그죠? 2개월. 그 다음에 또 이때 또 조정기, 이때도 한번 보셔봐요. 이때도 이게 자클리하게, 예, 뭐 대충 두 달, 그죠? 두 달. 예, 그거 현재 지금 여러분들 지금 얼마였어요, 지금이? 딱 두 달이요. 예, 날짜 맞췄네요. 오늘 두 달 딱 지나니까 이제 올라오려고. 예, 그래서 최근에 조정의 경향성은 2 months다. 2 months. 예, 2개월 정도를 한번 시작하면 조정을 한다. 지금 딱 두 달 됐죠. 3월 14일 날 고점을 이게 exactly 찍었고요. 그죠? 3월 14일 날. 예, 오늘이 5월 15일이니까 딱 두 달 됐죠. 이게 조만간 올라갈 때가 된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만들었던 조정의 패턴은 전형적인 이 상승 깃발형, 예, 이른바 bullish flag를 형성을 했던 bullish flag. 예, 그래서 요런 형태로 이제 채널을 형성을 했고, 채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전형적인 이제 이게 상승 깃발입니다. 상승 깃발형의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지난달에 그 여러분들 한 달 정도 전에 이제 공개 라이브 한번 할 때, 그때는 A, B, C, D, E 모델을 봤었어요. 이렇게. 예, 근데 이제 그 패턴이 깨지고 그냥 ABC로 끝났어요. 이거. ABC로 끝났다. 왜냐하면 이 조정은 항상 기간이냐 폭이냐, 예, 그러니까 넓이냐 깊이냐로만 따집니다. 조정은 그러니까 충분한 깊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깊이, 예, 깊이와 기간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은 끝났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형성한 추세 라인을 또 하나 그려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 오른쪽으로 엉덩이 하나 딱 보면 from to here, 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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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예.
딱 보면 이 오른쪽을 이렇게 기간 조정을 만들면서, 예, 근처에 왔다가 이제 이따가 CPI 발표가 있어서 잠깐 한번 이렇게 뜩 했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뭐 그거는 좀 예상을 할 것 같고, 왜냐면 CPI 때 변동성이 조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현재 뭐 그 상승 깃발형의 ABC 모델을, 예, 다 완성을 했다. A, B, C를 한 파동 이렇게 이중 조정 형태로 만드는, 예, 그리고 이제 올리고 누르고 이제 올리는 게 궁극적으로는, 예, 여기 적어도 67,000불이 넘어가야, 그래야 상승 reversal을 형성합니다. 상승 reversal을 67,000을 넘어가야 알트코인들이 빠르게 갈 거예요, 여러분. 빠르게. 67,000 넘기 전까지는 알트코인들 계속 비빕니다, 바닥에서. 예, 그러니까 67,000을 넘어야 되는, 왜 넘어야 되죠? 이게 봐봐, 파동을 봐봐요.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 저점과 고점을 못 높였죠. 그죠? 여기도 저점과 고점이 낮아졌죠. 그죠? 예, 그 다음 또 여기서 저점과 고점이 낮아졌죠. 이 상태, 그러니까 여기 다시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다시, 아, 그러면 고점과 저점이 다시 높아지는 형태의 무브먼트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67,200을 돌파를 해야 된다. 예, 그러면 이제 바닥에 있던 알트코인들이 지금은 막 겁나게 눌러있죠. 뭐 거의 모든 종목들 예, 한 80%씩 다 내려왔죠. 올림폭에 뭐 아비트럼 이런 애들이. 예, 그러니까 뭐 이런 애들이 이제 그 67,000불 넘어가면, 예, 빠르게 올라오겠죠. 빠르게. 네, 그래서 최근에 펌핑이 좀 나온 종목들이 간혹가다 있는데, 예, 영속성이 없죠. 뭐 선도코어 엊그제 올라갔다가, 예, 잠깐 하고 꼬리 달고 또 밀려버리죠. 이게 이제 뭐냐면 이른바 우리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뭐 도지도 마찬가지고, 예, 잠깐 반짝했다가 다시 누르죠. 예, 이게 이른바 흔히 말하는 우리가 불장이 아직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67,000불을 넘어야, 근데 지금은 축적기야, 축적. 우리 예를 들면 우리 멤버님들 포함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때죠. 우리 뭐 작년 11월, 예, 11월, 10월, 11월 이때 열심히 사라고 제가, 예, 열심히 사라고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그때 알트코인들은 그때 이후로 저점 대비 다 최소 2배에서 평균적으로, 예, 다 3배 갔어요. 예, 대부분이. 물론 폭등한 코인들은 뭐 10배 간 놈도 있고 한데, 그러니까 지금은 똑같아요. 지금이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축적기다, 축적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면 최근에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지루하기도 하고 뭐 불안해하기도 하시는데, 예, 보시면, 잠깐만요. 제가 요거 좀 그림을 조금 더 크게 그려볼게요. 요거 말고 피보나치를, 예, 요거를 좀 이렇게, 작년 저점에서 시작된 요거, 예, 요거를 이렇게 그리면, 예, 여기 녹색선 보이시나 모르겠네. 좀 4시간짜리 좀 짧게 볼게요. 녹색선 보이죠? 녹색선 두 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녹색선, 그러니까 이 작년 저점에서부터 올린 폭 있잖아요. 그거에 21.4에서 23.6% 여기 이 밴드 제가 복사해서 그대로 옆으로 볼게요. 클론. 예. 여기 오면 영락없이 다 꼬리를 달았어요, 여러분. 그죠? 보셔봐, 여기 뭐 그냥 이게 여러분 프라이스 액션이 바로 이거예요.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냐. 여기 오면 다 꼬리 달았죠, 그죠? 예, 유일하게 요때만 57,000 찍을 때 요때만 역헤드앤숄더와 이제 어떤, 예, 그 하락을 완성을 지으려고 거기만 조금, 예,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를 한번 만들었죠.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예? 여러분 그림 보시면 여러분 이게 역헤드앤숄더인 거예요. 그죠? 예, 그럼 얘가 이렇게 몸통을 이제 만들러 가겠지 뭐. 이렇게. 또 다른 역헤드앤숄더를 형성을 했다. 예, 그러니까 무슨 여기서 뭐 얼마 빠지고 뭐 이런 그 족가는 소리도 하는 꼬마들 있는데 그런 애들하고 놀지 마세요. 예, 괜히 좌충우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만 여기서 오래 걸리니까 좀 지루하고 짜증나고 뭐 이런 건데, 아유 뭐 원래 거래가 원래 그런 거죠. 뭐 거래가 맨날 막 뭐 번개같이 가고 번개같이 올라가고 뭐 이런 일만 있어요. 예, 다행인 건 비트코인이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거 보셔봐, 얼마나 이게 여러분 이뻐요. 이 상태가. 야, 이거 6만에서 6만 1000에서만 사면 그냥 무조건 돈 버네. 비트코인 기준으로. 예? 예, 그러면 알트코인들도 6만에서 6만 1000 사이에서, 예, 그 아래로 눌릴 때 축적을 잘 하면 되겠네. 이런 희망. 그리고 글로벌스타가 예상하는 대로 이게 9만 불까지 가면 알트코인은 지금 바닥 대비 최소 더블이네. 예, 이런 희망이 팍팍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게 지금은 당연히 여러분들, 예, 보유하는 기간, 보유. 사서 보유하는 기간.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조금 이제 정성적인 얘기 하나, 뭐 데이터 얘기를 좀 들어가 보면, 이제 아시다시피 미국 ETF가 이제 오늘 제목에도 써놨지만, 예, 미국 ETF, 제가 글로벌스타가 지난번에도 이거 ETF 승인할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예, 작년 12월 뭐 이 무렵에도 ETF가 처음에 나오면 기대감이 생기고, 그 다음에 우려감이 생긴다. 우려감. 똑같아요. 하이먼 민스키하고 똑같아요. 우려감. 아, 뭐 자금이 10 얼마밖에 안 들어왔네. 근데 실질적으로 벌어지는 이제 그 성장이나 이런 걸 놓고 볼 때 성장세와 다시 기대감을 또 갖게 된다. 성장과 다시 기대감. 그리고 미국 애들이 만든 상품은, 미국이 전 세계 금융을 지배하는 이 모멘텀은 뭡니까? 예, 자기들이 만든 상품은 다 갖다 팔아먹어요. 다. 어디로? 관련국들 뭐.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드렸었죠. 자, 몇 개월 전에도 미국에서 시작된 ETF는 아시아로 온다. 아시아로 온다. 아시아. 유럽으로 간다.
유럽. 예, 뭐 아프리카 이런 데는 안 가겠지만, 뭐 어차피 뭐 크게 보면 유럽, 예, 하여튼 뭐 그다음에 뭐 호주 같은 이제 저기 뭐 또 남미 같은 데 있잖아요. 예, 남미, 남아메리카 이런 데도 가게 돼 있죠. 근데 그런 데는 아직 경제 규모가 워낙 취약하니까 가도 뭐 살놈도 별로 없고. 역시나 여러분 홍콩이 먼저 ETF를 승인을 바로 했죠. 예, 그리고 조만간에 호주가 ETF 승인한다고 하죠, 여러분. 예, 호주는 이제 선진국이니까. 좀 있으면 여러분 일본도 승인해요. 예, 아마 1년, 1, 2년 안쪽에. 우리나라가 원래 항상 늦으니까. 예, 결국 우리나라도 이렇게 순환매로 가는 ETF의 확산이, 비트코인 ETF 확산은 이건 금융을 조금 아는 메커니즘을 아는 사람들은 충분히 손쉽게 예측할 수 있는 일이에요. 왜? Natural gas, NG, 예, 뭐 WTI, 그다음에 골드, 뭐 실버, 예, 뭐 팔라디움, 예, 그다음에 뭐 그 뭐죠? 저기 그 플래티늄, 백금 플래티늄, 그다음에 무슨 뭐 농산물 중에서도 예, 뭐 돼지고기, 뭐 예, 그다음에 생후 live cattle 뭐 있잖아요. 이런 거 수도 없이 많은 그런 ETF 상품들은 다 어디서 나오냐면 일단 미국에서 출발을 해요. 일단. 예, 미국에서 일단 출발을 해요. 그리고 하나하나 수출이 돼. 여러분들 천연가스 ETF에 투자하세요. 이렇게 은행에서 저기 푯말 붙은 게 몇 년 안 됐어요, 여러분. 한 10년밖에 안 됐어요. 그때는 우리나라에 천연가스 ETF 같은 상품 없었어. 예, 근데 이제 미국 애들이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 블룸버그를 추종하는 뭐 등등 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다 팔아. 국제 유가에 투자하세요. WTI ETF 다 팔아. 예, 그렇게 확산을 합니다. 금에 투자하세요. 금 ETF 다 해. 결과적으로 미국 애들이 한번 상품을 처음에 만들기가 어렵지 만들면 전 세계 곳곳으로 다 퍼지게 돼 있다. 그래서 이제 미국 ETF가 이제 이렇게 이제 최근에 이른바 이 비트코인 ETF의 플로우 자금, 그래서 이제 들락날락 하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제 봐봐요. 블랙록에서 이제 현재 여기 블랙록이 제일 커요. 예, 블랙록에서 그동안 현재까지 들어온 ETF 자금이 딱 한 번 순유출이 있었죠. 5월 1일 날. 그날이 5만 7천 찍는 날이었습니다. 57K 찍는 날 있었는데, 예, 딱 한 번 빼고는 지금까지 계속 순유입이고, 규모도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55억 달러 현재. 155억 달러면 대충 한 21조 정도 되죠. 순유입이. 그 다음에 피델리티가 들어온 게 현재 뭐 대충 뭐 한 10조. 예, 그 다음에 아이쉐어즈 뭐 등등 해서 또 뭐 등등 해서, 예, 물론 이 그레이스케일의 GBTC는 계속 유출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른바 기립가이 되고 있는 중이야. 수수료 문제 때문에. 그리고 봐봐요. 그러니까 봐봐. 블랙록이 이렇게 꾸준한 거의 뭐 90일 중에서 90일 날짜로 보면 90일 얼추 됐네요. 90일 중에서 단 하루를 빼고 89일을 뭐 영업일수로는 89일 안 될 거예요. 영업일수는 한 60 몇일 될 거예요. 89일이 순유입이야. 순유입. 어차피 여기 대빵은 블랙록이니까. 얘들이 여러분 뭐 꼬작 뭐 4만 불에서 뭐 6만 불 이거 먹자고 뭐 비트코인 여기다가 이렇게 돈 받고 있는 거 아닙니다. 최소 9만 10만 원 가야. 예, 그래야만이 이제 네트로 4만에서 8만 가면 두 배잖아요. 그죠? 지난번에 비트코인 저기 내려왔을 때 또 6만에서 9만 가면 한 50% 올라가는 거죠? 어서 오세요, 용진님. 얘들이 그러니까 무슨 이 정도 먹자고 올린 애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글로벌 금융이 얼마나 대단한 애들인데. 그래서 걱정할 거 없어요, 여러분들. 무슨 ETF 가지고 뭐 일희일비하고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고, 홍콩도 생각보다 순유입량이 꽤 됩니다. 걔들도 몇십억 돼요. 꾸준하게 하루에 몇 억부터 몇십억까지. 네, 이들 사모님 어서 오세요. 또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아, ETF가 받쳐주고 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건 시간 문제지. 그러면 이제 글로벌이 왜 안 올라가요? 이렇게. 아유, 이격주 정도 좀 해야죠. 제가 다 지우고. 예, 일본 봐봐요. 얼마나 가파르게 올라왔어. 예, 이게 여러분 봐봐요. 이게 50선, 50. 예, 요게 녹색 선이 50. 요게 빨강이가 이제 100. 예, 그 다음에 200가 여기. 예, 그 다음에 여기 이게 400. 그러니까 지금 일본 기준으로 보면 지금도 존나리 가파르게 올라온 거야. 머리 스타일 예뻐요, 사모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도 엄청 가파른 거야, 이게. 예, 근데 이제 뭐 개인들은 뭐 빨리 돈 벌고 싶죠. 어? 하우, 씨, 오늘 들어가면 내일 막 바로 30% 먹고 싶고, 뭐, 한 일주일 만에 50% 먹고 싶고, 그건 개인들의 그냥, 예, 꿈이고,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꿈꾸는 로또 복권 같은 그냥 꿈이고요. 예, 그래서 좀 중장기로 보시고 가시면 전혀, 지금 뭐, 이제서야 이평 이격이, 예, 근데 비트코인이 진짜 하락할 때는 언제냐면, 나중에 이제 꼭대기 만들고, 이제 9만 불, 뭐 10만 불 이렇게 만들고, 예? 이제 만들고, 그때쯤 되면 이제 이렇게 이평이 다 따라 올라와요. 예, 그러다가 이제 추세가 깨질 때가 또 옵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님, 그럼 글로벌님 얘기한 대로 9만 불 9만에서 10만 찍으면 이 비트코인 영원히 끝나는 거예요? 아, 조정하겠죠. 예, 차익 매물도 나올 거고, 예? 9만 불, 10만 불 가면 당연히 차익 매물 나오면 이렇게 또 이게, 예, 이렇게 한 1, 2년 눌렀다 갈 수도 있죠. 네, 당연한 거죠. 모든 원리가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 이렇게. 예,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먼트 아줌마라든가 뭐 여러, 저 금융기관의, 예, 이른바 이, 저기, 뭐랄까요? 청사진을 크게 그린 사람들은 뭐 20만 불, 30만 불, 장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한, 앞으로 5년, 10년? ETF의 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 들어오면 여러분 뭐 비트코인 발행 개수는 제한적인데 돈이 계속 들어오면 올라갈 수 있죠. 장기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인 이런 조정에 대해서, 예, 우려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전혀 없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을 좀 보는데, <clears throat>